칠천억 원이 넘는 부채로 강원도 재정에 큰 부담이 돼온 평창 알펜시아 리조트 공개 매각이 결국 무산됐습니다. 마감 시한까지 입찰 보증금을 낸 기업이 단 한 곳도 나오지 않은 건데요. 강원도개발공사는 수의계약으로 전환해 알펜시아 매각을 계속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성기석 기자입니다.
이공일팔 평창올림픽 주 개최 장소였던 알펜시아 리조트. 올림픽 후 강원도가 비공개 매각을 추진해왔지만 번번이 새 주인을 찾지 못했습니다. 지난해 말 강원도개발공사는 공개 입찰을 통해 알펜시아를 매각하겠다고 밝히고 공고를 냈습니다. 하지만 사 차까지 진행된 경쟁 입찰도 결국 무산됐습니다. 인수 의향서를 낸 기업이 나타나면서 매각이 기대됐지만 마감 시한인 사 일 오전 열한 시까지 입찰 보증금 사백억 원을 낸 기업은 한 곳도 없었습니다. 알펜시아 매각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게 됐습니다. 공개 경쟁 입찰이 무산되면서 강원도개발공사는 수의계약 방식으로 알펜시아 매각을 계속 추진해 나갈 방침입니다. 네 차례의 유찰 과정에서 낮아진 알펜시아 매각 금액은 팔천억 원. 수의계약을 진행하더라도 금액은 더 낮아질 수 없습니다. 강원도개발공사는 곧바로 수의계약 공고를 내고 우선 협상 대상자를 찾을 계획입니다. 올림픽 시설과 골프장, 콘도, 호텔 등을 모두 포함한 일괄 매각이 추진됩니다. 강원도개발공사는 입찰 단계에서 인수 의향을 보인 기업이 여럿 있는 만큼 개별 협상을 통한 매각 가능성은 충분하다는 입장입니다.
투자 설명서를 받아간 기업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공개경쟁 입찰 절차에 부담을 느껴서 수의계약 절차에 참여하겠다고 간접적으로 의사를 밝히거나 자료를 요구한 기업도 있기 때문에 수의계약으로 간다면 일단 이십 퍼센트 가격이 인하된 상태이기 때문에 충분히, 어, 계약이 이루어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동안 수차례 무산되어 온 매각 과정을 볼 때 알펜시아 문제가 장기화될 것이라는 우려의 목소리는 더욱 높아지게 됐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성기석입니다.